형은 세티엔 감독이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못했어요. 왜냐면은 바르셀로나가 발베르데 감독 경질설이 나올 때마다 첫 번째로 연결되는 감독이 현재 네덜란드 대표팀 감독인 로날드 쿠만 감독인데, 쿠만 감독은 유로 2020까지는 네덜란드에 집중하겠다고 얘기를 했었고, 팬들은 아약스의 에릭 텐하흐 감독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텐하흐 감독도 아약스에 집중하겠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사비 에르난데스가 오지 않을까. 사실 바르셀로나도 사비 에르난데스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다고 해요. 근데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이 부담스럽다. 그리고 포체티노 감독 얘기가 나왔었는데 저는 포체티노 감독은 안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에스파뇰 레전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우선순위에 있는 명단에 다 제외가 되는 거죠. 키케 세티엔 감독이 왔고요. 키케 세티엔 감독은 베티스 이끌 때 바르셀로나보다 더 바르셀로나다운 전술을 구사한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레알 마드리드 격침시켰고 캄누에서 바르셀로나에게 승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각광을 받았었고, 당시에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홈에서 베티스에게 패배한 다음에 피케라든가 부스케츠라든가 메시라든가 이 감독 대단하다 극찬을 했었거든요. 바르셀로나 팬들 입장에서는 설마 발베르데보다는 낫겠지. 다만 세티엔 감독이 우승을 논할 수 있는 클럽을 맡은 적이 없다는 거, 그리고 유럽 대항전에서 무언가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여전히 불안 요소긴 하고 시즌 중반에 잡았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하는 뭔가 라인업이 아니잖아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는 게 좀 불안 요소죠.
오래 갈 거라고 봅니까?
오래 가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 1년 반 정도는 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르셀로나가 레이카르트 감독 시절부터 보면은 좀 경력은 미천하지만 바르셀로나 철학을 알고 있는 감독이 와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과르디올라, 루이스 엔리케 이런 감독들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세티엔 감독이 바르셀로나 철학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성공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꾸레의 한 명으로서 갖게 됩니다.